네, 오늘은 쇼디자이너 1 콘솔의 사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쇼디자이너 콘솔은 이제 preset, chase, scene, show 이렇게 네 가지 저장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개별 제어 콘솔로서 이제 32개의 채널을 가진 moving light까지 제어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콘솔을 사용하면서 테스트해볼 이제 조명은 이 3319, 따거 3319 moving light인데요. 이 moving light의 이제 데이터베이스 정보를 콘솔에 입력시켜서 사용하는데, 지금 제가 이제 콘솔을 이 쇼디자이너 1 콘솔을 통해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콘솔을 이제 처음 키게 되면은 이 옆에 있는 전원 버튼을 딱 켜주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메뉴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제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이제 보신 바와 같이 이제 패널에 이제 픽처 이름이 뜹니다. 이제 기존 이제 처음 상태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제 픽처 1 no fixture라고 나옵니다. 이건 이제 16개까지 이제 moving light 등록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픽처 16까지 있는 건데, 이제 픽처 1에 이제 32 DMX 채널을 가진 moving light를 등록을 시키고, 이제 그 외에 이제 꼭 이것이 아니더라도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서 설치되어 있는 조명을 선택해서 엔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만약에 moving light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라면은 여기 아래 이제 플러스 버튼을 통해서 이제 moving light를 추가적으로 선택할 수 있고요. 저는 한 개만 가지고 선택할 거기 때문에 이제 2번부터는 이제 등록을 하지 않겠습니다. 완료가 된 뒤 엔터를 눌러주고, 이제 엔터를 한 번 더 눌러주면은 엔터를 눌러준 뒤 yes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제 완료가 되고요. 이제 그 상태에서 이제 moving light가 한 개만 있기 때문에 픽처에 들어가 이제 1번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제 등록한 moving light를 이제 조작할 수 있습니다. 2번, 3번, 4번 눌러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데 그 이유는 제가 한 개의 moving light만 등록했기 때문인데요. 먼저 이제 moving light를 선택해 준 뒤 한번 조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moving light를 이제 조작할 때 이제 필요한 물건 중에 하나가 이제 어드레스 표인데요. 이제 보신 바와 같이 이런 표가 있습니다. 지금 각각 채널마다 어떤 기능이 들어있는지에 대한 표인데요. 이 표 말고도 이제 디테일하게 각각 데이터 값에 해당되는 이제 기능들이 적혀 있는 표가 필요합니다. 이제 보시면은 지금 1번 채널에는 이제 0에서 255까지 이제 로테이션 기능이 있고요. 이제 pan과 tilt입니다. 1, 2번은. 그리고 이제 3번은 이제 pan과 tilt의 움직이는 속도를 제어하고, 4번은 이제 dimmer 값을 나타냅니다.
근데 이런 이제 무빙 라이트들은 보통 이제 가지고 있는 기능들 중에서 이제 램프 on off 기능이 있는데요. 이 따거 3319 같은 경우에는 14번에 램프 on off 기능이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은 여기 첫째 줄에 비트 아래 이제 200에서 210까지가 lamp on이고 100에서 110까지가 lamp off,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그냥 사용되는 건데요. 여기 이제 remark에 보시면은 이제 5초 동안 그 이제 200에서 210 혹은 100에서 110까지의 데이터 값에 머물러야 이제 turn on과 turn off가 된다고 적혀 있습니다. 저는 이제 turn on을 미리 시켜놨는데요. 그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14번 어드레스이기 때문에 지금 이 뱅크 버튼이 이제 여기 불이 들어와 있을 때는 요 fader들이 1번에서 이제 8번까지 해당됩니다. 아래로 옮겨주면은 이제 9에서 이제 14번까지인데 14번 이제 조명 이제 fader를 올려서 이거를 207에 맞춰줬습니다. 200에서 210 사이에서 이제 5초 동안 머무르면 램프가 꺼지고요. 100에서 110 사이에 있으면은 100에서 110 사이에서 5초 동안 머무르면은 램프가 꺼집니다. 램프가 켜지고 꺼진 거는 이제 보통 램프 무빙 라이트 뒤통수를 보면 확인 가능한데요. 이제 여기 사이로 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고요. 네, 이렇게 램프가 on됐음을 확인하셨다면은 이제 내려주시고요. 그 뒤에 이제 무빙 라이트를 조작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1번과 2번이 이제 팬과 틸트인데요. 제가 이 fader를 한번 제어를 해보겠습니다. 네, 아주 잘 움직이고요. 그리고 이제 4번과 5번이 dimmer와 이제 strobe인데요. 이 4번 fader를 쭉 올려주면은 dimmer 값이 최대가 됩니다. 근데 지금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strobe에서 이제 앞 막고 있기 때문인데요. 쭉 올려주시면은 빛이 들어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4번, 5번에 이제 풀 값을 주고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제 이걸 이렇게 이제 컨트롤을 하면서 이거를 한번 프리셋에 저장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레코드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그때 프리셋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조작을 해주고요. 화면에 잘 보이게 보라색 빛으로 하겠습니다. 그러고 난 뒤에 저장하길 원하는 위치에 이제 3페이지로 해보겠습니다. 3페이지 1번, 2번을 눌러주면은 이제 저장이 완료가 됐는데요. 몇 개 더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파란빛이고요. 방향도 조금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3번에 저장을 해줬고요. 그리고 또 방향을 옮겨서 색깔을 바꿔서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네, 노란색 빛이고요. 4번에 저장을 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저장을 종료할 때는 레코드 버튼을 눌러서 종료를 시키고요. 조명을 껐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을 할 때는 preset 버튼을 누른 뒤에 이제 사용을 저장했던 사용을 원하는 버튼을 눌러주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움직여지는데요. 네, 이렇게 하나하나의 이제 장면을 만든 것을 이제 preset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개별로서 여러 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고요. 이제 다음으로 chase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chase를 이제 저장하실 때는 먼저 이렇게 사용할 무빙 라이트를 선택을 해줘야 되는데요. 저는 이제 1번 무빙 하나만 쓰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켜주는데, 만약에 1번, 2번 이제 무빙 라이트를 사용해서 저장하실 때는 1번, 2번을 꼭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1번 선택해 주고요. 레코드 버튼을 누른 뒤에 chase를 눌러줍니다. 이제 여기서 순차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조명이 들어와 있는데 그 이유는 제가 방금 전에 preset을 사용할 때 꺼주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preset을 사용한 뒤에는 꺼주셔야지 원상 복귀가 됩니다. 자, 레코드, 이제 무빙 라이트를 선택했고요. Record chase. 그리고 나서 이제 저장을 페이지를 가고요. 이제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조명이 들어왔고요. 색깔을 넣어주고요. 이번에는 한번 무늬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8번 기능이 여기 이제 무늬가 들어있네요. 네. 무늬가 이제 넣었는데 색이 뚜렷하지가 않아요. 그 이유는 이제 포커스와 줌을 맞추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포커스와 줌 기능은 15와 16에 해당되기 때문에 넘겨서 맞춰주겠습니다. 네, 지금 또렷하게 바뀌었고요. 카메라상으로는 잘 확인이 안 되는데요. 네, 이렇게 보면은 확인이 되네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보시면은 chase step 001 그리고 000 BM, 이 000 BM은 이제 chase의 속도를 이야기하는데요. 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느린 속도로 움직이고, 페이드는 이제 chase scene과 이제 스텝과 스텝 사이에 이동하는 속도를 나타냅니다. 이게 이제 100%가 이제 max치인데 0%일 경우에 이제 스텝과 스텝 사이를 아무런 delay 없이 넘어가고요. 100%일 경우에는 스텝과 스텝을 최대한 부드럽게 넘어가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엔터를 눌러 저장을 해주고요. 스텝 2로 바뀌었습니다. 그럼 다시 또 세팅을 바꿔볼게요. 자, 무늬를 네, 다른 무늬를 넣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흔들리는 shake 기능을 넣은 물방울이고요. 다시 또 엔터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런 뒤에 또 무늬를 바꿔보겠습니다. 네, 이번엔 별무늬이고요. 엔터. 이번엔 색깔을 넣어보고요. 엔터. 그리고 또 움직여 보겠습니다. 엔터. 반대쪽으로, 그리고 색깔도 바꿔서 엔터. 그리고 이제 스텝 원하는 스텝까지 저장을 완료하신 뒤에 이제 저장을 원하는 위치에 눌러주시면 이렇게 저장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제 레코드 버튼을 눌러서 종료할 수 있고요. 이제 한번 체이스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켜놓은 것을 모두 종료시킨 뒤에 체이스 2페이지 1번을 눌러주면은 보신 바와 같이 켜지는데요. 지금 다음 씬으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 BM을 속도를 0으로 맞춰놨기 때문인데요. 여기 옆에 이제 보시면, 아래 보시면은 자그마한 이제 점이 보이실 겁니다. 이제 좌우 화살표를 통해서 이제 조절할 수 있는데요. 이쪽으로 옮겨준 뒤에 이 BM 값을 올려주면은 체이스가 이제 작동합니다. 네, 지금 굉장히 지금 딱딱하게 바뀌죠? 이 상태에서 이제 화살표를 또 눌러서 페이드를 올려주게 되면은 보신 바와 같이 부드럽게 넘어가게 됩니다. 네. 체이스를 종료하실 때는 이 버튼 한 번 더 눌러서 종료해 주실 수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씬 저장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씬은 먼저 똑같은 방법으로 무빙 라이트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레코드, 그리고 씬, 그리고 이제 세팅을 하는데요. 씬, 네, 이런 식으로 네, 세팅을 맞춘 뒤에 저장을 원하는 위치에 버튼을 눌러주고요. 그러면 씬이 저장이 완료가 됩니다. 다시 레코드, 씬, 그리고 또 세팅을 바꿔주고요. 또 2번을 눌러서 저장을 완료해줬습니다. 다시 레코드, 씬. 이번에는 특수한 기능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굉장히 빠르게 gobo가 넘어가는 기능인데요. 네, gobo shake입니다. 그래서 포커스를 맞춰주고 다시, 네, 이제 포커스가 맞네요. 이걸 저장을 해주고요. 그리고 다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레코드 씬. 네, 이거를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완료했고요. 그 뒤에 이제 무빙을 종료하고요. 이제 씬을 한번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인데요. 네, 보시는 바와 같이 4번을 킨 뒤에 한 번 더 눌러주시면은 무빙 라이트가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쇼 기능인데요. 쇼는 <clears throat> 개별 아까 chase처럼 이렇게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씬을 엮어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용 방법, 만드는 방법으로는 이제 레코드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네, 그 전에 이제 픽처 선택 확인하시고 레코드 버튼 눌러주시고요. 쇼를 눌러주신 뒤에 이제 씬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짝이는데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3번에 1, 2, 3번, 3, 4번을 통해서 만들었었는데, 네, 4번 사용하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은 스텝 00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엔터를 한번 눌러주시면은 이제 001로 바뀌면서 MPT 그리고 5초라고 나오는데요. 그래서 1번 눌러주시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가고요. 그럼 여기 0301이라고 나옵니다. 그 말은 3페이지에 1번이 지금 설정되었다는 뜻인데요. 그리고 이 스텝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5초라는 뜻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화살표로 조정해서 이제 휠을 통해서 조정할 수 있고요. 저는 3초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또 엔터를 눌러주면 스텝 2로 넘어갑니다. 저는 그러면 두 번째 걸로 바꿔주고요. 시간은 제가 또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엔터. 이번엔 4번이고요. 다시 엔터. 그리고 3번 다시 엔터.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씬 버튼 다시 눌러주고요. 이제 여전히 레코드를 하면 쇼는 반짝이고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저장을 원하는 위치를 눌러주면은 저장이 완료가 됩니다. 레코드 버튼을 눌러서 종료시킬 수 있고요. 이제 보시는 이제 쇼에서 지금 이 페이지에 제가 1번에 저장을 했는데 이 버튼을 눌러서 보시는 바와 같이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각각 chase에서 넘어가는 시간이 저장 보이고요. 자, 시간이 되면 또 넘어갑니다. 네, 그리고 종료를 할 때는 역시 버튼을 눌러서 종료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삭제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삭제하는 방법은 레코드 버튼을 누른 뒤 이제 이렇게 오면은 지금 preset이 3개가 저장되어 있는데 여기서 이 상태에서 erase 버튼을 눌러주고요. 이제 삭제하기 원하는 이제 2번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맞냐라고 물어보는데 여기서 yes 버튼을 눌러주면은 보시는 바와 같이 삭제가 완료됩니다. Erase 3번 yes 삭제가 되고요. Erase enter yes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레코드 버튼을 눌러서 종료시킬 수 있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preset record가 깔끔해졌습니다. 이상으로 쇼디자이너 1 콘솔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